아, 이렇게 서로 계속 반목을 하고 싸우고 하면서 결국은 이제 자멸의 길로 간 거를 봤을 때 이게 과연 화합이라는 이미지하고 이게 매치가 되느냐? 음.
가야가 과연 하나로 통합될 수 있었느냐 없었느냐 뭐 그런 이야기지, 화합은 정치적인 용어는 조금 <laughs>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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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현재적 개념이고. <laughs> 네. 창녕 비아가야 부분 비롯해서 문재인 정부 들어서 발굴 조사가 진행됐거나 진행 중인 가야 유적들이 전국에 걸쳐서 열한 개 시군에 한 스무, 이십여 곳, 아, 이렇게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음. 예, 예.
그래서 뭐 아직 정확한 뭐 집계는 없다고 하는데, 아, 실제 발굴 사례는 더 많을 수도 있고, 그래서 길게 잡아봐야 한 이 년 반 이 짧은 기간 동안에 적어도 이제 이십여 곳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발굴 조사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는 이전에보다는 좀 활발한 편인 거죠. 네.
긴급 구제 발굴이 아니라 어떤 목적의식을 가지고 발굴하는 게 그 정도 그 숫자라면은 전에하고는 엄청난 변화라고 생각이 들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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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최근에 연구 성과 중에 이들 유적들 중에 주, 저 교수님께서 이건 상당히 의미가 크다라는 곳을 하나만 꼽으시면 어디가 있, 있을까요?
하나만 꼽으라면은 저는 이제 가야 지배층들이 생활했던 왕궁지 유적들이 확실하게 이제 확인되고 조사가 되고 있다.
네. 네.
뭐 그게 제일 큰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입니다.
네. 네. 왕궁 유적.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함안군의 가야 왕궁 추정지나 뭐 이런 곳을, 네.
이제 그런 그 김해의 포항 토성 유적, 옥전의 그 성산 토성 유적.
아, 네, 네. 음. 음.
이제 제가 이제 가야사 정책 과제로 등장되고 난 뒤에 여러 번 뭐 학회에서도 회의하고 이제 그 경상남도 산하 공무원하고도 이야기를 많이 이, 그 나누었는데,
음. 음.
이제 제발 가야사 가야사 하면서 무덤은 그만 파고 어, 딴 것 좀 파야 되지 않느냐.
생활 유적이나 하자. 음.
언론도 뭐 우리에게 동아일보도 그렇습니다만 언론도 책임이 있는데 왜 고분만 발굴하게 되느냐 그러면은 발굴비가 뭔가 성과가 있어야 발굴비가 나오는데 그 성과라는 게 언론이 봤을 때는 삼체, 최고, 최초, 최대 이런 것들은 생활유적 파서 안 나옵니다.
아, 그 저희도요. 음. 음. 화려한 거. 네. 음. 음. 음.
우리가 지금도 그렇지만은 집에 살다가 이사 갈 때는 다 쓸만한 걸 가지고 가지 않습니까?
음.
일반적으로 뭐 신석기부터 해서 뭐 집다리 유적을 조사하면 유물 몇 개 안 나옵니다.
음. 음.
유물 요만큼 내놓고 돈 일억 내라 그러면 행정 쪽이나 이런 데서 야 요거 파는데 뭔 일억이고 이래 이야기 하거든요.
음. 음.
근데 고분 파면은 뭐 금도 나오고 뭐 좀 <laughs> 예를 들어서 어떤 고분을 새로 하나 찾아서 발굴하는 게 가야사 바로 복원하고 바로 연결되는 건 아니거든요.
음.
이제 고분에서는 뭐 정말 우연히 획기적인 게 나타날 수는 있죠.
음.
예를 들어서 무령, 무령왕릉처럼 뭐 함안의 어떤 고분을 조사했는데 거기에 뭐 묘지석이 나와가지고 몇 대 왕 조영제가 뭐, 뭐 몇 살에 죽었고 뭐 이런 게 나오면은 주인공도 알 수 있고 뭐 그 하겠지만은 그런 예는 뭐 거의 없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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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야사는 이제 좀 더 튼실하게 역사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것 자체가 하나하나가 다 역사가 될 건데, 이제 가야사 복원이라고 하면서 성과만 바라고 언론에서도 그런 것들만 집중해서 여전히 그런 것만 보고하면 뭐 크게 기대할 수 없는 결과가 안 생기겠나 그런 우려도 생겨버렸습니다.
음. 그렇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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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최근에 국립중앙박물관에서도 이제 관련된 가야사 특별전시를 이제 최근에 개최를 했습니다. 근데 학계 일각에서 가야사를 실제, 어, 이상으로 좀 부풀린 측면이 있지 않느냐라는 그런 비판들이 좀 있습니다. 가야사 연구하시는 분들은 좀 이런, 어, 전시, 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어, 뭐 역사 연구라는 게 못난 역사도 역사다.
음. 음.
그 가야사를 국정과제에 넣어서 복원해라라고 하는 게 마치 가야가 뭐, 어, 신라와 대등하거나 오히려 신라보다 뛰어났다 이런 걸 찾아라는 뜻은 아닐 거예요.
음. 음. 음.
뭐 힘은 들지만 그래도 최대한 노력을 해도 이런 부분은 역시 좀 신라나 백제에 비해서 좀 부족하다, 뒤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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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걸 우리 일반 국민들에게 유물로서 알려주는 것도 그렇죠.
솔직하게 너무 꾸미려고 하지 말고. 네.
그것도 저는 뭐 전시의 의미고 또 가야사 국정과제의 나중에 뭐 하나의 그 얻을 수 있는 성과 중에 하나가 아니겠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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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현주소를 또 정확히 보여주는.
그렇습니다.
네. 역사를 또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것, 그러니까 과장하지 않고 이런 것도 상당히 의미가 크다, 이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요번에 이 국책사, 국정과제 사업이 너무 행정 쪽에 의욕이 앞서서 또 그런 식으로 끌려갈까 싶어서 우리 그 순수 연구자들은 어, 좀 먼 안목을 가지고 차분하게 가야지, 예, 이게 이벤트 위주로 또 행정 중심주의로 가서는 어, 얻는 것보다는 잃는 게 많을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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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려스러운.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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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마 그런 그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 지금까지 조영제 교수님과 함께 대표적인 가야 고분 유적들 잘 들여다보고 문재인 정부 가야사 복원 사업의 명암들 그리고 우려, 어, 이런 그리고 발전적인 제언까지 아, 다각도로 짚어봤습니다. 교수님 오늘 그 소감이 어떠신지요?
또 저보다 더 음, 선배도 있고 후배도 있고 더 열심히 연구하는 사람도 많은데 에, 저하고 같이 이런 이야기를 그 나누자고 해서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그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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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저희도 영광입니다. 예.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조영제 교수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 시간에도 문재인 정부의 가야사 복원을 주제로 찾아뵐 건데요. 아, 어마어마한 분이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어떤 분인지 궁금하시죠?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최초 고고학 토크쇼 발굴왕 구독 꾹! 그 뉴스 이 년 전에 들으셨을 때 딱 처음 그 접했을 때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신라사에 치였다는 건 그건 사실이 아니에요.
음.